한 분 연락 왔어.
한 분 오세요?
몰라, 모카형 씨 어떤 분이시지?
모카.
모카형. 모카형.
모카형 유튜브.
뭐야, 안녕하세요.
메라님 오랜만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는 사이예요?
아니요, 모르는 사이예요, 모르는 사이예요. 아, 오늘 처음 봬요. 예.
일단 저도 모카 형님 일단 처음 뵙고요. 모카 형님 자기소개 좀요.
안녕하세요. 치지직에서 방송하는 목소리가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뭐야, 성우세요?
와.
아니요.
아, 근데 목소리가 어떻게 그렇게 자유자재시지? 연습하셨어요?
아니요.
지금도 바꾸셨는데요?
원래 제가 바꾸려고 바꾸는 게 아니라 목소리가 자꾸 이랬다 저랬다 해요.
저도 목소리 바꿀 수 있어요.
아, 해보시죠 한번.
안녕하세요.
좀 바뀌시는데?
네, 평소 목소리는 이렇고요. 저 원래 차분하게 방송하는 사람이라서.
캡틴잭님 예전부터 아는데 그 차분하게 방송은 좀 아니시지 않나? <laughs> 초면에 좀 죄송한데.
아니요, 저는 차분하게 방송하는 거 좋아합니다.
아,
저는 절대 소리 지르지 않고요. 가끔 소리 질러면서도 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뭐 저는 그때그때 맞춰서 하겠습니다.
저도 좀 차분한 방송이라서.
진짜요?
메라님 왜 웃으시죠?
아니야.
<laughs> 메라님!
<laughs> 아니요.
메라님!
아, 누가 간지럽혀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누가 간지럽혔구나.
아, 억까당했어요 방금.
둘이서 이제 대회 나갔었다고. 맞아요?
네.
전설의 서포터 매드라이프랑 나갔으니까 엄청난 성적이 나왔겠죠? 아니, 메라를 끼고 갔는데 못할 수가 없잖아. 성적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님들 그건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되는 걸 했는 걸 보셨나요 혹시? 놀랍게도 제가 모카님한테 bottom을 배우면서 했어요.
어? 모카 형님 티어가 어디세요?
저 지금은 다이아요.
지금 다이아요?
네.
고수인데?
맛있는데?
그럼 하이 스코어가 어디신데요?
하이 스코어 옛날 마스터.
옛날 마스터. 오.
근데 그래도 잘하세요. 킬각을 제 생각에 캡잭보다 잘 보일 수 있어요.
한 수 배우겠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일단 저 제리 못 다루고요. 3이라 못 다루고요. 아펠리오스 할 줄 모릅니다. 그래도 스몰더는 좀 할 줄 알고요. 어? 11은 근데 지금 생각보다 티어 높은데?
언제까지 할 거야 11을?
왜 상향 뭐 왜 좋지? 렉서스가 날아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캐틀 죽였어.
아쉽다 아쉽다. 아, 이거 게임인데 아쉽다.
캐틀 죽였어.
다음 게임은 그럼 좀 빡게임 좀 해볼까?
어? 나 여태까지 빡게임 하고 있었는데.
캡장님 혼자 지금 편하게 게임하신 거예요? 다들 빡게임하고 있는데.
어쩐지 못하시더라.
다음엔 열심히 해주세요.
아비야, 너가 날 만들어야 돼. You makes me.
킹메이커.
유미할게요.
준비할게요. 자동으로.
아니, 유미 안 해도 돼. 너도 그랩챔 해도 돼.
예?
너 주도적인 여성이 되고 싶지 않아?
무슨 말이에요? <laughs>
아니, 그랩챔 잘하면은 그렇게 된다니까?
불츠 해보겠음.
13.
나
아니, 불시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아니.
그랩은-
불츠할 거야.
아니야, 해봐요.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사람 일은.
재능 있을 수 있지.
해봐.
원래 100번 중에 한 번 끌면 이기는 챔이에요.
100번 중에 한 번이.
아, 진짜요?
네.
할 수 있는 캐릭터 리스트를 말해봐.
저 나미랑요.
오, 나미.
럭스랑
나미 럭스.
파도가 뭘 싣고 있는지 나한테 달렸죠.
나미 럭스.
빛으로 강타해요.
그렇게 말 안 하는 것 같은데요, 럭스는.
룰루랑.
<laughs>
파도가 뭘 싣고 있는지 나한테 달렸죠.
어?
오, 룰루, 나미, 럭스.
오.
좋은데?
호헤헤 호하하 우헤헤.
라인?
우와.
재능이 많으시네.
세나?
다비야, 팁 알려줄게.
예? 네.
쓰레쉬가 그랩 할 때 쓰레쉬를 그랩해. 아, 근데 원래 쓰레쉬 상대법이 그거야.
근데 그러면 일단 드분한테 개처맞긴 하거든요?
그럼 서로 교환이 나오면 돼.
서포터 버린다는 얘기잖아요.
뭐지?
<laughs> 자, 하는 법 알려줄게.
1라운드 나이스가 나와.
그냥 여기 부시에서 쓰레쉬 그랩을 어떻게든 피하려고 해봐.
예.
<laughs> 아, 너무 어려운 주문인가 이거? 그냥 내가 피할게.
<laughs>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 내 뒤에 숨어. 아니 그냥 너가 해. 너 주도적인 여성해. 내가 수동적인 남성 할게.
조용히
수동적인 남자.
<laughs> 야, 좀 도망가!
왜 버럭해?
버럭이 아니고 걱정해 주는 거야. 지금 내 걱정을 무시하는 거야?
아유, 아니죠, 아니죠.
내 와이프 나랑 롤하면 무조건 top 가. 나랑 가장 먼 곳 가고 싶다고.
<laughs>
안 싸워요?
top 가면 싸울 일 없죠. 우리 이거 근거리 3마리 사라지면 선이랩 되거든?
네.
그때 들어가면 돼. 자, 내가 앞무빙 땡기라고 할 때 땡겨. 자, 지금 미리 땡겨. 미리 땡겨. 조졌다!
<laughs> 이게 뭔 소리야.
근데 뭐 위협 줄 게 있어야 되는데.
밀 수 있나? 그리고
안 된.
그냥 밀어봐요. 와!
와! <laughs>
<laughs> 뭐야, 어디 갔는데?
이미 가버렸다.
할 게 없네.
지지요.
아, 아깝다.
까비까비.
어렵다.
어렵다.
아, 진짜 진짜 어려운데?
롤이 어렵다.
롤이 어렵지.
<laughs>
아니 근데 보니까 다비가 그거네. 캐릭터 뭐 스킬 쓰는 거나 이런 이해도는 다 있네. 게임 전체 판 보는 것만 좀 더 익숙해지면 될 듯. 나 가렌 할 줄 알아.
자, bottom 한번 갈까요?
예?
하실래요?
아, 감사합니다. 아, 요새도 leash 하나 근데? 요새 leash 하면 안 되지 않아요? 내가 요새 내 칼
leash 안 하죠?
아,
잘못하고
안 하죠.
저는 무조건 땅 될 생각이에요. 걱정하지 마.
다비님 Q 잘 맞추는데?
그럼 범인은 따로 있나?
<laughs>
<laughs>
아니 그 말했잖아요. 스킬 샷이 나쁘지 않다니까요.
범인은 따로 있나?
이거 필요 없나? 그니까? <laughs>
까미 까미. 집 갔을 것 같은데?
오, 나이스.
안 돼. 안 돼. 슈.
오,
와, 뭐야?
오, 뭐야, 어떻게 한 거야? 뭐야, 무슨 일이야?
아니, 다비님 잘하는데?
못한다고 안 했어!
<laughs> 못한다 안 했대.
매드라이프는 못하는데?
나 <laughs> 뭐야?
<laughs> 캡틴 잭은 잘하는데?
나만 킬내면 되나 이제?
나만 잘하면 되겠다.
잘하는데 뭐야?
<laughs> 나만 킬내면 되나?
<laughs>
원래 제리가 초반에 진짜 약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라인전 진짜 잘한 거예요.
음.
아, 나 슈퍼였구나. 딱 깼다. 어?
오, 나이스.
우와.
뭔 자신감으로 했대, 쌀을.
아, 정글 있을 것 같더라.
와, 바텀이다.
으아! 죄송합니다.
아, 까비.
아, 이게 제라스가 라인을 밀어도 아니다. 변명이다.
<laughs>
<laughs>
제라스가 뭐 라인을 밀면 뭐 어떻게 된다고요?
아니, 내가 라인을 밀어도 미니언 뒤에 숨을 수가 없어, 스킬이.
당연히 제라스의 스킬은 미니언 뒤에 숨을 수 없죠.
그래서 말 안 했잖아요, 님한테.
아하.
아니 뭐 엄청 대단한 걸 깨달으신 것처럼.
아, 맞다. 자꾸
<laughs> 아니
<laughs>
엄청 대단한 걸 깨달으셨는데?
엄청 예쁘네.
<laughs>
아이고. 안 돼.
잡았어.
와우!
오, 나이스, 뭐야.
피업까지 해버렸어.
나이스.
나 죽어!
오, 나이스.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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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할 수가 없네.
어, 나이스.
아, 이거 쟤는 궁 있어서 그래요.
아.
파이팅.
저 얘 죽여도 돼요?
플래시 빠졌어요.
네.
옙.
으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또 쳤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오!
써야겠다 이거.
보여주나? 오.
오, 나이스.
나이스.
Q?
어!
잘 써요, 잘 써요.
나 죽을게.
야.
진짜 잘하신다.
얍.
좋아요.
와, 나 진짜 미쳐버리겠. 아!
<laughs> 뭔 소리야.
오, 나이스.
우!
Good.
죽였어요. 재미죠, 재미죠.
아이씨.
Bottom도 재밌어요.
이거 공격적으로 해보세요. 이거 시야 절대 주지 말고 공격적으로 해봐요. 제가 저 점멸도 있거든요.
당빠, 당빠.
그냥 싸워도 돼.
제라스 이쪽에 있을 듯?
싸워도 돼.
나도 가는 중.
bottom 깰 수 있죠 이거.
당빠죠?
오!
파이팅.
죽여버리고 싶은데.
톡?
제라스가 좀 세요. <laughs>
603 제라스네.
자, 렝가 집 갔을 거고요.
오케이.
아이고 까비.
아, 벽.
핑났다.
으익. 그런 거 보지 마세요. 그런 거 보지 마세요.
<laughs>
와, 깜짝이야.
다 봐버렸어.
언제 나이스 낚시.
어, 나이스.
와, 낚시 플레이 뭐야?
렝가 온다.
내가 이길 것 같은데, 근데?
나도 왔어.
너무 아니?
나도 가고 있어.
이거.
나도 가고 있어. 나도 가고 있어.
뭐지?
와.
야, 나 여기 뒤까지 침투했어.
나이스. 오케이, 뒤까지? 오케이.
응, 맞춰봐, 응, 맞춰봐, 응, 맞춰봐, 응, 맞춰봐.
들어가, 들어가. 얘 죽여버려. 제라스 건방진 새끼.
죽여버려! 아, 존나 아파.
그럼 그만 맞아.
잠깐.
그만 맞고 쳐다봐.
잠깐만.
그만 맞고 못 잡아? 아?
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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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줄게. 갈게요.
그만 맞고 죽여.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점멸 없다고. 점멸 없다고.
잡아줘.
나이스.
그래. 아니 가렌님이 이렇게 기여를 하는데. <laughs>
<laughs> 오, 깜짝이야.
<laughs> 아니 진짜 왜 이렇게 아파? 위에 위에 위에.
안 돼, 죄송해요.
이거 터졌다.
줄건 줘.
줄 건 줘, 줄 건 줘, 줄 건 줘, 줄 건 줘,
줄건 줘, 줄건 줘.
<laughs> 줄
줄 건 줘, 줄 건
용돈 줘야 될 것 같은데요?
건조라니요.
줘, 줄 건 줘.
<laughs>
아니, 나랑 같은 이모티콘을 썼어?
한 번 더 타는데, 쟤? 아, 도망가는구나.
<laughs> 어우 깜짝아. <laughs>
깜짝이야.
공포 게임 하신.
어디 보자. 한번 해볼까요?
안 돼! 아, 미친.
하려 그랬는데.
아이고.
오.
괜찮아.
어.
오호. 야, 졸라 아프다, 이거. 오.
오, 나이스.
살리러 가는 중.
아이고.
오. 가렌 궁조심.
거기 제라스 있어요?
아니, 공
내가
어, 뭐야, 궁 뺐다.
뺏은 사일러스 왜 이렇게 안 무섭냐?
죽였어.
나이스.
<laughs>
오. 오, 저 되나요?
갈 거예요?
오?
나이스.
야.
야, 미쳤다.
와.
아, 이걸 맞네.
어우!
아, 이씨, 바보.
탑 찍고. 나이스.
<laughs>
나이스 샷.
<laughs>
우리 팀 나이스.
재밌다.
에, 죽여줘! 쌀 노플, 쌀 노플. 나이스.
야.
마뎀, 마뎀, 돌뎀.
아, 제라스가 진짜 카직스한테 밥이긴 한데 진짜 맛있거든요.
밥이 좀 질기네? 밥이 좀 되는가?
<laughs> 꼭꼭 씹어 드셔야 돼.
<laughs>
네, 솔방울 해가지고 어떻게?
뭘 먹죠?
이거 어떻게?
라고요, 형.
어떻게?
아니 뭐해, 뭐해?
나 혼자 먹을 수 있지?
<laughs> 네.
갑자기 거기서 뭐해?
아니 이거 어떻게 저 한번 해보지 저거.
근데 포지션이 미드 포지션이 아닌데?
거기서 <laughs>
<laughs> 탈리아의 포지션이 아닌데 방금?
아하, 우리 포지션이 아니다.
저 서포터로 생각해주세요.
야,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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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저 궁 없음?
어디야?
죽일게.
오케이.
자, 다음 상대.
갑니다.
자, 제라스. 아, 얘구나.
<laughs> 나이스.
<laughs> 자, 끝납니다.
나이스.
뭐야, 뒤에 뭐야?
다음은 너냐?
자, 다음은 너냐? 자, 슬로우.
그냥 네가 스턴 맞아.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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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나이스. 몰라, 나 CS 안 먹.
어우, 궁 쏘 튀어버리네.
미드 2차가 없네?
갑시다. 제가 밀어놨어요.
오케이.
어, 깜짝.
나 내가 이겨?
나이스.
나이스.
아, 아니 모카 형님 제리 그거 손 아픈 MZ챔인데 잘 다루시네.
제가 MZ인가 봐요.
힙쟁님은 못해요, 제리?
저 못해요.
<laughs>
<laughs> 아하.
해보려고 한 적도 없습니다. 노멀에서 한 두 판 해봤습니다. 자, 1번 한타 참여하기 vs 그냥 우직하게 밀기.
바로 먹어주세요. 3번.
자, 제라스 너무 건방져서 죽여버리기 4번으로 갈게요.
네.
<laughs>
자, 갑니다. 제라스.
어, 뭐야?
어? 어?
지금 감히 점프가 빠져? 이 자식!
<laughs> 제라스 혼자 있다. 제라스 혼자 있다. 이거 말 안 된다.
어?
이거 포지션 말 안 된다.
제라스?
이거 포지션 말 안 된다.
오케이, 나이스.
뭐야?
그 와중에 한 명이 죽었어.
어디 갔어?
자, 렌가 내려왔음.
그 와중에 한 명이 죽었어.
어디 갔어? 뭐야?
아파.
자, 일단 한 명 내쫓았고요.
저 불서라서.
자, 두 명째 여기서 내쫓을게요.
위에 있다. 위에 있다. 가렌님 위에 있어요.
위에 있다, 위에, 위에.
여기?
이거 여기 위에 있어요. 위에.
아, 몰라. 일단 얘 죽일게. <laughs> 일단 얘 죽일게.
마이 여기 있다.
먹어, 먹어, 먹어.
일단 얘 죽였어.
어! Nice.
Hi.
죽을 뻔했다.
자, 끝내러 가볼까?
Good. 끝내줘. 파이팅.
제라스.
죽여버려! 나이스! 속이 시원해. 가렌 살려. 오.
어떻게 살았는데.
와, 앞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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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점프?
오.
미쳤지
요.
뭐야 저거.
그냥.
<laughs>
다 죽여!
나이스.
나이스. 이거거든. 이게 팀 게임이지.
나한테 붙어 간다!
예? <laughs>
오케이.
<laughs> 아, 뭐야, 그냥 죽었어.
오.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나이스.
으아!
미친. <laughs>
<laughs>
GG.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거지, 이거지.
이거야, 이거야.
와, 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롤 재밌다.
아니 이거 메라님
절대 딜량을 보지 마.
딜이
절대,
왜요?
어?
절대 딜량을 보지 마.
메라님.
뭐?
근데 제라스가 때리기 어렵더라고요.
이거 진짜예요? 그러니까 유미 다비가 더 재능충이라는 거잖아, 이거.
안 돼? <laughs>
<laughs>